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극히 보배롭고 거룩한 그 약속을 주셨다는 거죠. 큰 약속이 뭘까 생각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입니다. 신의 성품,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일곱 가지 덕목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보면 어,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무엇을? 사랑을. 이 일곱 가지입니다. 이 일곱 가지를 믿음에다가 더한다는 거죠. 믿음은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를, 즉 하나님이 보배롭고 큰 지극히 큰 약속을 주었는데 그 약속이 바로 믿음의 약속입니다. 믿음을 주실 것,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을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이에요. 믿음이 먼저인 것 같거든요. 믿음을 주여 믿습니다. 믿음을 고백했더니 하나님 구원해 주셨다. 그게 맞아요. 맞는데 그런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느냐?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죄와 아, 그 형벌로, 죄로 인한 형벌로 이미 죽었던 우리예요. 에베소서에 보니까 이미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다고 그랬는데 죽었었어요. 근데 죽은 자가, 죽은 자가 어떻게 믿음을 가져요? 죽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요? 죽었는데 내가 죄인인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믿음을 먼저 갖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 믿음이 나에게 있게, 있기 위해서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살리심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나를 살리시니까 동시에 믿음이 들어온 거예요. 또 내가 믿으니까 내가 살아난 거예요. 물리적인 순서로는 동시에요. 근데 논리적으로는 뭐가 먼저? 살리심이 먼저. 이제 살리심을 받았으면, 구원 받았으면 이제부터 여러분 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구원받은 이후에 더 이상 썩어질 것, 욕심에서 나오는 썩어질 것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이제부터는 신의 성품에 참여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을 담아서 그 성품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라. 신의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실천하여야 할 신앙생활의 덕목 일곱 가지 소개하는데, 한마디 단어로 할 수 있는 용어가 뭐냐 할 때 그게 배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배려의 원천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전체가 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한 배려입니다. 나를 향한 배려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 우리의 신의 성품을 세상에 나타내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빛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빛, 빛, 따뜻한 온유함으로 세상에 빛을 나타내는 거죠. 나는 얼마나 이 신의 성품을 담아가지고 있는가, 배려의 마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내가 받은 은혜로 그들을 고려하고 생각해서 그들 입장을 배려하는 그런 신앙생활의 삶이 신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